산과 강, 바다가 그림처럼 연결되어 있는 경상남도. 하늘에서부터 우리네 집 앞마당까지 쏙쏙 찾아가보는 고공탐방 경남여지도. 남해군 남면 최고봉이자 해안선 풍경의 산줄기가 인상적인 송등산. 그 아래 자리 잡고 있는 오늘의 탐방지 당항마을. 마을과 연결된 송등산 등산로는 약 두 시간 코스로 그 끝에는 천년고찰 용문사를 만날 수 있다. 계절별 눈부신 풍광으로 등산객들이 명당으로 통하는데 해발 육백 고지 당항 주민들에게는 더욱 특별한 이유가 있다.
이게 뭐예요? 저수, 저수지예요?
아, 이게, 이게 최초에 만들어 놓은 제일 사방댐입니다.
이게 이 댐이라고요?
예, 댐입니다. 사방댐.
갑작스러운 집중호우로 홍수나 산사태 위험이 높고 토사 유출이 발생해 산림복원이 필요한데 특히 사방댐의 경우 토사의 침식과 유출을 막아줄 돌수로와 함께 배수로를 따라 일정 간격으로 설치됐다고. 올 여름도 주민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세요. 지금부터는 당항마을의 귀한 보물을 보여주신다는데 주민들을 비장한 발걸음으로 부른 장본인은 바로 경남도 문화재 자료로 지정되어 있는 당항 신흥사 삼 층 석탑. 당항마을이 변한 신흥사 터에 있었던 삼 층 석탑으로 세월만큼 많은 변화를 겪었다고.
제가 마을에 있는 탑은 처음 봤거든요.
처음 봤, 아, 처음 봤어요. 우리 동네에다 큰 보물인데 이게 상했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다 아픕니까, 동네 분들이.
칠 세기 말 언호대사가 창건했다는 신흥사. 이 탑은 고려와 조선을 지나 해방 후까지 당항리 그 천삼십일 다시 사 번지에서 묵상한 혼이 남아 천구백오십칠 년 회관 앞에 옮긴 한이 애달구나 이리 돼가 있습니다. 그 이제 탑이 좀 자연스럽고 말이죠. 그 다른 고을에 없는 탑이 우리 마을에 있으니까 좀 자랑거리도 되고, 토굴꾼들이 이제 이 탑이 뭐 돈이 되는가 모르겠어요. 이게 이제 뭐 어디 가져가서 이제 팔려고 했는지 이 탑을 싹 뜯어가지고 뜯어가지고 미약가에다 싣고 어 이제 산기슭에다 숨겨놓은 거라. 수소문 끝에 겨우 찾았습니다. 보존을 잘 해서 자손 대대로 물려줄 그런 생각입니다.
주민들의 정성이 다 우리의 소중한 역사가 잘 보존되길 바랍니다.
남해를 대표하는 장수마을이자 최고의 단합력을 자랑하는 당항마을. 마을회관에 가면 그 진가를 제대로 확인할 수 있다는 이장님 말씀에 곧바로 직진. 언뜻 봐서는 특별한 게 없어 보이는데?
동민들이 열심히 해서 뭐 우수상, 뭐 이런 또 뭐 준우수상 이런 상장들을, 상품들, 상패들 들을 이제 그 비치를 해놓은 곳이죠.
바로 그때 카메라에 포착된 의자.
<laughs> 아주 좋습니다. 예.
진짜.
야, 카메라는 약간 조회가 있구만. 예.
오, 완전 편이야.
편합니까? 예.
와, 이 지금과 진짜 잘 내신 것 같아요.
그래. 예, 예. <laughs> 아주 편합니다. 예. 오늘 마을회관에서는 다 같이 밥을 먹을 예정입니다. 점심시간에 모두 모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
열 개 반으로 나뉘어져 있는 당항마을. 어르신들부터 차례로 입장해 주시고요. 그럼 당항마을 손맛 살짝 구경 가볼까요?
콩나물도 다 찍는가?
어머님들의 정성 놓치지 않을 거예요.
메뉴는 비빔밥입니다.
예, 예.
다정다감한 주민들 사이로 시선을 모으는 시원한 주인공이 있었으니
이, 이 사람이 이 할매들 좋으라고 이 집 아들이 이리 에어컨이랑 이어갖고 이리 좋고 해가 시원하게 잘 지낸다고.
이 우리 아들 해놨어.
와.
<laughs> 연세는 구지. 아들아 고맙다 그러니까.
네.
어. <laughs> 장호야 이 고맙다. 이 그리 좋은 걸 해줘서 고맙네. 장호야 이 또 다음에 우리 보러 오게.
잘 돼.
역시 장수마을답게 아침부터 준비한 비빔밥을 정말 맛있게 드시네요.
마늘 많이 들고 시금치 많이 넣고 그러면 맛이 있어요.
예. 이장님!
이장님 그 뭐 가지러 갔는데.
아이고.
음.
이제, 뭐, 어디 갔다 오세요?
아, 이거 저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뭐 이 더덕주하고 당금주 요 저 뭐이고 한 잔씩 드리려고 가져옵니다.
예.
이 한 삼 년 됐는데 환이 아주 향기롭습니다.
개봉 박두!
아, 이거 잘 우러났다. 아주 냄새가 잘 우러나가지고, 야, 기가 막히네. 이게 가시오가피 열매 공복에 한 잔씩 먹으면은 장수 비결이라고 옛 스님들이 말씀을 하셨어요.
이장님께서 직접 캔 약초로 직접 담가 더욱 귀한 약주.
당금주 한 잔씩 합시다. 건강식품입니다. 당금주 한 잔씩 합시다.
자, 한 잔 따릅니다.
예.
나이가 들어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이하여!
이장님이 가서 볶음자를 먹으니까 참말로 맛있습니다.
맛있게 먹고 웃는 사이 당항마을에도 해가 저물어갑니다.
기분 좋고 재밌고 좋았습니다. 그건 어디가 안 갔습니까?
오늘 우리 마을에 장수말학 가서 참 하루 종일 와서 고생 수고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먹고 어쩌니 막 고맙다고 말뿐이 모르겠네.
이 촬영 어제 저 비행기 배로 날아갔다 어제 너무너무 기분 좋아, 기분 좋아. <laughs> 오래 살고 싶냐고.
오래 살고 오래 살고 싶지만 이 육신의 병이 나서 오래 살면 못 살아. 안 아픈데요.
아, 참 좋아요. 저도 옛날에 촬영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진사에 참 기분도 좋고요. 또 참 연세 많고 돌아가신 분들이 참 어, 이런 좋은 세상에 어, 살아 계셨으면 얼마나 더 좋겠느냐 그렇게 느끼지지요.
수고가 많아서.
감사합니다. 집에 간다고요. 오늘
고맙다. 고생했다.
감사합니다.
먹어야 돼. 어디 가요?
집에 가야죠.
집에 이제 가야지. 우리 집 한번 가보자. 우리 집에, 우리 집에.
저 이제 갑니다. 안녕히 계세요.
해발 육백 고지, 천삼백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남해군 남면 당항마을. 건강한 농작물과 깨끗한 자연, 정성 가득한 문화재 보호까지 주민들의 진심이 장수의 비결이 아닐까요?
안녕히 가세요. 또 오세요.
아이고, 나라 조금만 갚인다, 왜?
또 와라.
네.
예, 신기하지요?
아, 신기하네, 신기해요.
예? 드론이 참 신기하죠?
네.
예.
참 희한하네.
그래.
여기 오늘 갚이기가 웃긴가?
<laughs> 아, 이제 나중에 온답니다.
아, 뭘 가고 놀리면 또.
고공탐방 경남여지도, 다음 시간 경남의 하늘을 더욱 힘차게 날아갑니다.